변호사가 허위 채권양도 계약을 작성하면 어떤 법률이 적용되나요? 변호사가 허위 채권양도 계약을 작성하면 사문서 위조, 허위 문서 작성, 직무유기 등 형사법 규정이 적용되며 민사적으로도 해당 계약은 무효 처리되어 소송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먼저 계약서 진위 여부를 철저히 검토하고 거래 내역, 금융기록, 통신자료 등 관련 증거를 확보하여 법원에 제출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사는 의뢰인의 권리 보호를 위해 반박자료 작성, 증인 확보, 법원 의견서 제출 등 전략적 조치를 수행해야 합니다. 특히 허위 계약 작성이 인정될 경우 변호사에 대한 징계, 면허 제한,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으므로 초기 단계부터 사실관계 확인, 증거관리, 법적 리스크 평가가 필수적이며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전략적 대응과 불필요한 법적 손실 예방이 핵심입니다.